<clears throat> 어, 그 죄를 짓고는 못 삽니다. 그 노자 그 칠십삼 장에 <clears throat> 소위 불루라고 소위 불실 혹은 소위 불루라 하기도 하고 이런 말이 나오는데, 하늘의 그물은 그 엉성하지만은, 어? 모든 것을 다 잡아낸다. 하늘의 그물은 사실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는 그 말이 있잖아. 너의 죄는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잘 알지. 이재명의 죄는 이재명이가 얼마나 악독스러운 죄를 범했는지는 이재명이가 가장 확실하게 잘 안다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여기는 이래 보면은 그 노자에는, 어? 그 정치가 찰찰하면은 그 백성이 결결하다고 하고, 또 이제 하늘의 그물은 커서 크고 성기지만은, 어, 뭐 하나 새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아, 악한 사람들은 악한 일을 해서 한때는, 어? 그 죄를 벌을 피해 가더라도 결국에는 하늘의 그물이 끌어올리는 날에는 절대 그 잡히지. 아무리 작은 새우 같은 범죄를 범해도 하늘이 다 만화경 가지고 다 보고 있으니까 끝내는 잡힌다. 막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 원래 그 노자 그 칠십삼 장에 보면은 하늘이 미워하는 바를 그 까닭을 누가 알요? 자, 하늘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 누구는, 누구는 미워한단 말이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는 또 돕고, 열심히 살아가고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뭔가, 어, 열심히 도와가지고 그 사람을 잘 되게 한다고. 하지만은 자, 악하게 하는 사람은 결국에 그 사람을 망가뜨린다고. 사실은. 그래서 성인도 오히려 어려워한다. 자, 성인도 말이야. 죄를 짓고 이래 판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사실 함부로 나서지를 않는다. 어? 그래. 이것은 자연히 시간이, 시간이 다 해결해 주니까 굳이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 그래서 느긋하게 죄 지은 놈은 어차피 벌을 받게 되어 있으니까 느긋하게 가지라. 그래서 하늘의 도는 다투지 않고 다투지 않지만 이긴다 그랬어. 천지도는 부쟁이 선성, 천지도는 하늘의 도는, 어? 부쟁한다. 다투지 않지만은 선성, 언제나 잘 이긴다. 선자는 착할 선자지만은 좋게 뜻이거든. 잘 이긴단 말이야. 그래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잘 그게 응답하며, 저 뭐냐면은 불언이 선능이라 그랬어. 불언이, 말을 하지 않아도. 어, 죄 지은 놈은 굳이 내가 판단하고 말하지 않아도, 어? 저놈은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어? 이재명이는 문재인은 감옥에 갈 것이다. 조국은 감옥에 갈 것이다. 이런 것은 정해진 이치가 있다고. 자, 음? 물론 이 세상에는 재판부가 아주 잘못됐어. 어? 이번에 재판부가 잘못됐지. 이심 재판부가.
응? 지역 편향적이고 어? 사실은 그, 그 민주당 요번에 그 어, 법복을 벗고 나가면은 뭐 민주당 공천을 받을 것인지 어쨌든 싸바싸바 했다는 것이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내가 예전에 얘기했잖아. 지금 현재 그 국힘당과 민주당의 싸움은 상식적인 세력인 국힘당과 반상식적이고 불법적인 민주당과 해양 세력인 국힘당과 대륙 전체주의 세력인 중국 친중, 친북, 친러 세력인 어, 북한과의 싸움이야. 사실은 대한민국과 북한의 싸움이고 국힘당과 민주당의 싸움이고 종북 세력을 척결하자는 세력과 종북 세력의 싸움이고 이, 이런 이념 전쟁이면서 체제 전쟁이란 말이야. 사실은 어쩌면은 또 한반도 오천 년 역사에 있어서 신신라와 신백제의 한강 유역권을 두고 싸우는 신백제의 싸움이기도 한데, 아, 이것은 사실은 문명사적으로 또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되게 중요한 전쟁으로 봐야 된다고 이것을 사실은. 그러니까 국힘당이라는 민주주의 세력과 어? 여기에 그 공산주의 세력을 용인할 수 있다는 그 민주당의 반민주주의, 반국가주의 세력과의 그 싸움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크게 체제전쟁으로서 그리고 문화전쟁으로서 이게 그 오십 년 준비한 문화전쟁이란 말이야. 그람시 헤게모니 이론에 의해서 어, 옛날에는 저 팔십 년대는 민주화 운동을 했지만은 이것이 민주화 운동을 하면은 이 사회주의 민주화 운동은 나중에는 전체주의로 변하게 될, 될 수밖에 없다고. 북한이 전체주의 독재 국가가 되고 중국의 공산, 공산화 운동이 전체주의 국가가 되고 러시아가 전체주의 국가가 돼가지고 망했잖아. 이런 것처럼 결국에는 사회주의 운동의 시작은 아름답고 낭만적이고 뭐 민족주의라는 이름을 팔아, 팔 때는 우리는 이 사회주의 운동도 민족주의 일환이다 하면서 낭만적으로 포장을 하지만은 수많은 그 문학적인 수사를 하지만은 결국에는 그 독재로 갈 수밖에 없고 썩은 정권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이 지금 민주당의 그 이재명이는 지금 살았다고 지금 당장 좋아하겠지. 대법원에 가면은 파기환송되거나 대법원 자체에서 판단을 해가지고 어 이재명을 다시 대통령 선거에 못 나오게 한다고. 사실은 지금 싸움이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그래서 노자 우리가 칠십삼 장을 다시 기억을 해봐야 돼. 노자 칠십삼 장을 왜 기억을 해나, 해야 되느냐 하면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늘의 그물은 크지만은 성긴 듯 하지만은 그물이 크면은 성기지만은 성기, 모든 그 멸치나 잔, 잔새우들은 다 빠져나가자 하지만은 하늘의 그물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는다 그랬어. 천망회회 하나, 천망 하늘의 그물은 회해 크고 성기지만은 소위 불실이다. 성긴 듯 하지만 하나도 빠뜨리지 않는다 그랬어. 그래서 굳이 우리가 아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 결국에는 이재명은 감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